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르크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모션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맥북에서는 파이널컷프로 템플릿을 사용을 할 수가 없는지 직접 제 그 맥북에서 모션5를 한번 삭제를 해보고 모션5가 없는 상태에서 파이널컷프로 템플릿이 작동이 되는지, 만약에 작동이 안 된다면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현재 파이널컷프로를 실행시킨 상태고요. 여기서 제 템플릿이나 이런 것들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작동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목록에도 잘 나타나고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파이널컷프로를 일단 종료를 시키고, 자, 그 다음에 파인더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파인더를 열어보신 다음에 여기 모션 템플릿이라는 보통 폴더에다가 여러분들이 이 템플릿을 이제 저장을 하실 거예요. 이 템플릿 폴더 안에 뭐 이펙트와 뭐 generator, 타이틀, 트랜지션 뭐 이런 폴더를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이렇게 저장을 하는 식으로 해서 템플릿을 이렇게 파이널컷 프로에서 작동을 시키실 건데, 자, 이쪽에 모션 템플릿 폴더, 네, 지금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제 컴퓨터에는 지금 모션이 지금 설치되어 있지 않은 상태예요. 지금 앱스토어를 보시면 모션이 지금 설치가 안 되어 있는 상태예요. 현재 컴퓨터에는, 맥북에는 지금 모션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상태지만 아까 보셨다시피 파이널컷 프로에서는 템플릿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모션 템플릿 폴더를 정보 가져오기, 마우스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정보 가져오기를 클릭을 해보시면 이쪽에 모션 템플릿 폴더가 이렇게 나타나요. 여기에서 이름 및 확장자를 한번 열어보시면 모션 템플릿 localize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만약에 이 부분을 제가 삭제를 하고 제가 닫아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보 가져오기를 보면 모션 템플릿 폴더에 확장자가 지금 없는 상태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상태에서 파이널컷 프로를 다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널컷 프로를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파이널컷 프로를 다시 한번 실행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보면 지금 자막 템플릿 폴더가 지금 모션 템플릿 폴더에 넣었던 그 템플릿 파일이 나타나지 않는 상태고요. 기존에 제가 넣었던 그 자막 템플릿은 이렇게 T, 느낌표가 나타나는 형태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다시 한번 파인더에다가 모션 템플릿 그리고 여기 확장자를 다시 한번 .localized 이걸 해놓은 상태에서 닫기를 해볼게요. 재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널컷 프로를 다시 한번 닫고, 지금 정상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에러가 났던 그 템플릿 폴더도 파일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결국 모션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것이 템플릿 쓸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결국 이 모션 템플릿 폴더, 이 확장자가 굉장히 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모션 템플릿 폴더를 정상적으로 내가 만들었는데 왜 템플릿이 인식이 안 될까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localized, 이 부분이 체크가 돼 있는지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각 그 폴더 안에 타이틀 폴더가 역시 .localized가 이렇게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체크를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템플릿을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도 템플릿이 좀 에러가 난다, 뜨지 않는다 그러면 파이널컷 버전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10.4.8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버전 업데이트 하신 후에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